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당국의 청렴한 외침 DKBS에서 보내드리는 9월 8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의 프롤로그.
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 별로 다니지 않아. 문득 지나가다
요즘 날씨가 꽤 선선해졌는데요. 저는 이렇게 날이 차가워지기 시작하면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쌀쌀하게 느껴지는 날씨지만 친척들과 만나 정겹게 이야기를 나누면 금방 훈훈해지곤 했거든요. 그런 추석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힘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9월 8일 아침의 프롤로그의 진행을 맡은 황혜정입니다. 내일이면 추석 연휴가 시작되죠. 하지만 저는 2020년부터 지금까지 무려 2년간 코로나로 인해 가족들끼리 성묘를 다녀온 것 외에는 거의 집에만 머물렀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지금은 코로나 이전처럼 친척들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명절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친척들과 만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어색하면 어쩌나 걱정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코로나 이전의 명절을 떠올려봤습니다.
도란도란 둘이서 매일 그대와 얘기하고파.
제가 기억하는 코로나 이전 저희 가족의 명절은 하루 동안 모두를 만나고 나머지 연휴 동안 쉬는 식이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언제나 충청도 안에서만 모였기 때문에 하루 안에 전부 갈 수 있었거든요. 아침에 성묘를 다녀와서 친가에 가고 오후에 외가 성묘와 외가 큰 집에 갔다 왔답니다.
매일 밤의 품에 안겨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그대와.
제 이야기를 듣고 친척들과 오래 함께하지 못해 아쉽지 않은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물론 아쉽기도 하지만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그 이상으로 피곤하기에 이틀씩이나 하고 싶진 않았답니다. 그래도 이번 명절에는 오랜만에 만나는 만큼 조금 더 오래 함께 해보려 해요. 여러분도 친척들과 만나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둘러싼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성범죄자 김근식 씨가 다음 달 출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예술인 지원팀을 신설합니다. 한국 대표단 학생 전원이 국제지구과학 올림피아드에서 메달을 받았습니다. 올해 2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0.7%로 집계됐습니다. 스페인에서 지름 10cm 크기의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성범죄자 김근식 씨가 다음 달 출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김 씨는 지난 2006년 미성년자 12명을 성폭행한 혐의로 징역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지난 2000년에 강간치상죄로 징역 5년을 선고받고 2006년 출소한 지 16일 만에 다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범행 지역인 인천의 주민들은 김 씨의 출소 소식에 불안하다는 반응입니다. 이에 여성가족부는 김 씨의 출소일에 그의 신상정보를 공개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예술인 지원팀을 신설합니다. 이 팀은 예술인 복지를 지원하고 활동 관련 권리 침해로부터 예술인을 보호하는 전담 조직입니다. 문체부는 신설 이유에 대해 예술인에 대한 보호 및 지원을 전담할 부서가 필요하다 밝혔습니다. 이 팀은 예술인 복지 및 권리 구제, 예술인 권익 증진을 위한 복지 정책 등을 통해 예술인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권리를 보호할 계획입니다. 한국 대표단 학생 전원이 국제지구과학올림피아드에서 메달을 받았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 세계 38개국 220명의 학생이 참가했습니다. 대회 결과 한국 대표단 학생 8명 중 1명이 금메달, 4명이 은메달, 3명이 동메달을 획득해 국가종합 6위를 차지했습니다. 출전한 학생들은 한국지구과학회 산하 한국지구과학올림피아드위원회 주관 한국지구과학올림피아드를 통해 발굴됐습니다. 올해 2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0.7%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2분기는 전분기 대비 민간 소비가 2.9% 증가했으나 수출은 3.1% 감소했습니다. 민간 소비가 벌어놓은 성장률을 수출이 깎은 것입니다. 수출 감소의 원인은 우크라이나 사태와 공급망 차질 등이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올해 3분기와 4분기 경제 성장률도 0.1에서 0.2%대로 쪼그라들 전망입니다.
스페인에서 지름 10cm 크기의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30일 오후 7시 30분쯤 스페인 카탈루냐의 지로나 지역에 우박을 동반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지름 10cm 크기의 우박이 약 10분간 쏟아졌습니다. 생후 20개월 된 한 아이는 머리에 우박을 맞아 사망했습니다. 이외에도 약 50명의 시민이 머리를 다치거나 뼈가 부러지는 등 크고 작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우박은 큰 물방울들이 공중에서 갑자기 찬 기운을 만나 떨어지는 얼음 덩어리를 뜻하죠. 그런데 무려 지름이 10cm인 우박이 떨어지다니 저는 그 공포감을 감히 짐작도 못하겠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 재산 피해뿐만 아니라 인명피해도 심각해 더욱 안타까운데요. 부상자들이 빠르게 회복하기를, 그리고 더는 이런 우박 폭풍이 없길 바랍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7도, 최고기온은 27도입니다. 온종일 구름이 조금 있겠으나 비 소식은 없으니 우산은 챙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교차가 크니 겉옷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찰리 푸스의 Dangerously와 로고송 듣고 그림부터 미디어 아트까지 요즘 보러 가기 좋은 전시회를 소개해주는 코너 오늘도 전시 중으로 돌아올게요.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에서 제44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기획부, 아나운서부, 영상기술부이며 2학번 신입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 기간은 9월 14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은 천안 DKBS SNS로 문의하시거나 학생회관 207-1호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전시 중. 어서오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안내자입니다. 매일 열리는 수많은 전시회, 제가 그 중에서도 여러분의 취향에 딱 맞는 전시회를 골라 함께 관람하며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전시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전시 중에 진행을 맡은 황혜정입니다. 지구상에는 수많은 동물이 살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쉽게 볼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반대로 잘 알려지지 않은 멸종위기의 동물도 있습니다. 저희 DKBS에서도 지난 1학기에 이런 동물들에 관심을 가지고 라디오 코너를 통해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여기 멸종위기의 생명체들을 담은 전시회가 있습니다. 바로 내셔널 지오그래픽 사진전 포토아크, 너의 이름은입니다.
일렁이는 물결 I feel like something new. 언제 어디든 곁에 있을게.
내셔널 지오그래픽 사진전 포토아크 너의 이름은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사진작가 조엘 사토리의 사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는 포토아크 프로젝트로 전 세계의 12,000여 종 생명체들의 모습을 담았죠. 프로젝트의 이름인 포토아크는 동물들을 위한 생명의 방주라는 의미로 멸종위기의 생명들을 사진이란 방주에 태워 영원히 살아있게 하려는 의미예요.
하는 순간 한 번 더 안아줘. Every day and night.
너무 아픈 꿈을 꿨어. 네가 날 거리에 두고 떠나가는 꿈을.
이번 사진전은 총 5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비록 완벽하게 나뉘어 있진 않지만 섹션마다 다른 걸 찾을 수 있답니다. 그중 가장 주목해 주셨으면 하는 곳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두 번째 섹션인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입니다.
지친 하루를 보내고 울며 잠든 널 보면 내가 더 마음이 아파.
이 전시를 준비한 조엘 사토리는 모든 동물이 비슷한 크기로 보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생쥐처럼 작은 동물도 북극곰만큼이나 크게 보이도록 말이죠. 그래서 그들의 실제 크기를 알 수는 없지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답니다. 아마 생명의 무게는 크기나 외형과는 상관없다는 뜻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그 길을 사뿐사뿐 네 걸음에 날 맞추던 기억.
2100년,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 중의 절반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섹션인 2100년을 소개하는 문구예요. 저는 이 문구를 보고 이번 사진전에 전시된 사진들이 엄청 무겁게 느껴졌답니다. 이 사진들을 찍은 조엘 사토리가 어떤 마음으로 촬영했는지도 조금은 알 것 같았고요. 이번 섹션은 바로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만든답니다.
Lately 그저 울기만 해요. 아니라 해도 힘든가 봐요. 걱정 말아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섹션, 이젠 돌아갈 수 없어를 주목해주세요. 이곳은 이미 사라져버린 혹은 곧 사라질 동물들을 담고 있습니다. 더는 돌이킬 수 없는 생명체들 말이죠. 전시회 소개에서는 이 사진들을 가리켜 놀랍고 아름다운 사진인 동시에 애처로운 슬픔을 가진 영정사진이라고 표현했어요. 설명만 들어도 마음이 아파지는 섹션이랍니다.
아직 사랑하니까요. Wow, wow. 나는 끝이 아니니까요.
지금까지 내셔널 지오그래픽 사진전 포토아크 너의 이름은 이었습니다. 다들 어떠셨나요? 이 전시회는 오는 9월 12일까지 북서울 꿈의 숲 상상톡톡 미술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오디오 해설 없이 관람한다면 5분에서 10분이면 다 둘러볼 수 있으니 꼭 한번 가보시길 바라요. 그럼 저는 온앤오프의 Your Song 보내드리고 다음 주에 또 다른 전시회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들어오는 너의 모습 바라보다가 따사로운 네 품속에 안기는 게 좋아. 난 그런 게 참 좋았어.
오늘도 이 노래를 불러 불러 멀리서도 넌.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박정은, 함동희, 기술 장효리, 진행 황혜정, 제작의 DKBS 였습니다.